안녕하세요. 저는 전직 승무원이자 지금은 모델 일을 하고 있는 김정화라고 합니다. 저는 승무원으로 근무를 했을 때부터 모델을 하고 있는 지금까지 직업 특성상 메이크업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는 날이 잦아지면서 피부에 무리가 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어, 피부 트러블이나 여드름이 자주 발생하면서 피부 관리의 필요성을 정말 느끼고 있었습니다. 제가 부천에서 다닐 수 있는 피부과를 찾다가 강남의원의 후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방문해보니까 간호사분들도 굉장히 친절하게 맞아주시고 무엇보다 원장님이 환자 한 분 한 분마다 세심하게 신경 써주시는 게 느껴져서 이렇게 치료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메이크업으로도 가려지지 않는 피부 트러블이랑 여드름이 고민이었던 만큼 이거랑 관련된 시술을 받게 되었어요. 부천 강남의원에서는 플라듀오라는 레이저 시술을 진행하시더라고요. 시술 시간도 길지 않고 통증도 별로 없어서 부담 없이 시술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우선 주변 분들이 먼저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피부 비결을 묻는 분들도 가끔 계셨고요. 무엇보다 피부 트러블과 여드름이 많이 좋아져서 메이크업을 하는 게 너무 즐거워졌습니다. 모공이나 탄력도 개선돼서 민낯에도 자신감이 생겼다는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어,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경험으로 남아있어서 주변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친절하고 세심한 원장님의 일 대일 맞춤 치료가 정말 좋았고요. 저는 무엇보다 기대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었다는 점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부천 강남의원과 인연을 맺어나갈 생각입니다.